안녕하세요. 오늘은 건강기능식품을 올바르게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많은 분들이 건강기능식품을 찾고 계십니다. 하지만 제대로 알고 드시지 않으면 오히려 건강에 해가 될 수 있어서 정확한 정보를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요즘 시니어 분들의 건강기능식품 구매가 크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19 이후 면역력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더욱 그렇습니다. 하지만 무작정 좋다고 소문난 제품을 구매하시는 것보다는 정확한 정보를 바탕으로 선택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건강기능식품이 무엇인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건강기능식품은 인체에 유용한 기능성을 가진 원료나 성분을 사용하여 만든 식품입니다. 의약품이 아니라 식품이기 때문에 질병을 치료하는 효과는 없습니다. 건강 유지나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을 뿐입니다. 이 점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의약품과 달리 부작용 신고 의무가 없어서 안전성에 대한 정보가 상대적으로 부족할 수 있습니다. 건강기능식품은 크게 비타민과 무기질류, 기능성 원료를 사용한 제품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비타민과 무기질류는 우리 몸에 필요한 필수 영양소를 보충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기능성 원료를 사용한 제품은 특정한 생리 기능에 도움을 주는 것들입니다. 예를 들어 관절 건강, 혈관 건강, 간 건강 등에 도움을 주는 제품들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는 대표적인 건강기능식품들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관절 건강을 위한 글루코사민과 콘드로이틴, 혈관 건강을 위한 오메가3, 지방산, 뼈 건강을 위한 칼슘과 비타민D, 간 건강을 위한 밀크씨슬, 눈 건강을 위한 루테인, 그리고 항산화 효과가 있는 비타민C와 비타민E 등이 있습니다. 각각의 특징과 주의사항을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글루코사민은 관절 연골의 주요 구성 성분입니다. 관절염이나 관절 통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으십니다. 하루 권장량은 1500mg 정도입니다. 글루코사민에는 염산염 형태와 황산염 형태가 있는데 연구 결과가 더 많은 것은 황산염 형태입니다. 하지만 당뇨병이 있으시거나 혈당 조절이 필요한 분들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글루코사민이 혈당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갑각류 알레르기가 있으시다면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최소 2개월에서 3개월 정도 꾸준히 드셔야 합니다. 콘드로이틴은 연골의 탄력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글루코사민과 함께 복용하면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루 권장량은 800mg에서 1200mg 정도입니다. 혈액 응고에 영향을 줄 수 있어서 혈액 응고 억제제를 복용하시는 분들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오메가3는 혈관 건강과 뇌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EPA와 DHA라는 성분이 중요한데 하루 권장량은 EPA와 DHA를 합쳐서 500mg에서 1000mg 정도입니다. EPA는 주로 혈관 건강에, DHA는 뇌 건강에 더 도움이 됩니다. 생선에서 추출한 것과 식물성 원료에서 추출한 것이 있는데 생선에서 추출한 것이 EPA와 DHA 함량이 높습니다. 하지만 혈액 응고 억제제나 혈압약을 복용하고 계시다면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신 후 드셔야 합니다. 출혈 위험이 높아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생선 비린내가 날 수 있으니 식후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칼슘과 비타민D는 뼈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뼈 밀도가 감소하기 때문에 특히 중요합니다. 칼슘은 하루 600mg에서 800mg, 비타민D는 800IU에서 1000IU 정도가 적당합니다. 칼슘을 드실 때는 한 번에 많은 양을 드시지 마시고 나누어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한 번에 500mg 이상 드시면 흡수율이 떨어집니다. 또한 철분제와는 함께 드시지 마십시오. 흡수율이 떨어집니다. 칼슘 제품에는 탄산칼슘과 구연산 칼슘이 있는데 구연산 칼슘이 흡수율이 더 좋습니다. 비타민 D는 칼슘의 흡수를 도와주므로 함께 드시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밀크씨슬은 간 건강에 도움을 주는 대표적인 건강기능식품입니다. 실리마린이라는 성분이 간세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하루 권장량은 실리마린 기준으로 130mg 정도입니다. 술을 자주 드시거나 간 수치가 높으신 분들이 많이 찾으십니다. 하지만 간염이나 간경화 등 심각한 간 질환이 있으시다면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신 후 드셔야 합니다. 루테인은 눈 건강에 도움을 주는 성분입니다. 나이 관련 황반 변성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루 권장량은 10mg에서 20mg 정도입니다. 지용성 비타민이므로 식후에 드시는 것이 흡수율이 좋습니다. 제아잔틴과 함께 들어있는 제품을 선택하시면 더 효과적입니다. 비타민C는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고 면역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하루 권장량은 100mg 정도입니다. 하지만 너무 많이 드시면 설사나 복통을 일으킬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하루 2000mg을 넘지 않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비타민C는 수용성 비타민이라서 몸에 저장되지 않고 소변으로 배출되므로 나누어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비타민 E도 항산화 효과가 있지만 혈액 응고에 영향을 줄 수 있어서 수술 전에는 중단하셔야 합니다. 하루 권장량은 10mg 정도입니다. 지용성 비타민이므로 식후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건강기능식품을 선택할 때 확인해야 할 중요한 사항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인정받은 건강기능식품인지 확인하세요. 제품에 건강기능식품 마크가 있는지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 마크가 없다면 일반 식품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GMP 인증을 받은 업체에서 생산된 제품인지도 확인해 보세요. GMP는 우수 제조 관리 기준을 의미하며 안전하고 우수한 품질의 제품을 생산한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로 원료와 함량을 확인하세요. 같은 이름의 제품이라도 회사마다 원료와 함량이 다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글루코사민의 경우 글루코사민 염산염과 글루코사민 황산염이 있는데 연구 결과가 더 많은 것은 황산염 형태입니다. 함량도 중요합니다. 너무 적으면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고 너무 많으면 부작용의 위험이 있습니다. 제품 라벨에서 주요 성분의 함량을 확인하시고 하루 권장량과 비교해 보세요. 세 번째로 부형제와 첨가물을 확인하세요. 알레르기가 있는 성분이 들어있는지 꼼꼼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방부제나 인공색소, 인공향료가 과도하게 들어간 제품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글루텐이나 유당이 들어있는지도 확인해 보세요. 글루텐 불내증이나 유당 불내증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성분이 들어간 제품을 피하셔야 합니다. 네 번째로 유통기한과 보관 방법을 확인하세요. 유통기한이 너무 짧거나 이미 지난 제품은 구매하지 마십시오. 또한 직사광선을 피해 서늘한 곳에 보관하라고 되어 있는데 냉장고에 보관하면 안 되는 제품도 있으니 보관 방법을 꼭 확인하세요. 습도가 높은 곳에 보관하면 성분이 변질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제조사와 판매처를 확인하세요. 신뢰할 수 있는 제조사에서 만든 제품인지 정식 허가를 받은 판매처에서 파는 제품인지 확인해 보세요. 인터넷에서 파는 제품 중에는 정품이 아닌 것들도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복용 중인 의약품이 있으시다면 반드시 의사나 약사와 상담하신 후 건강기능식품을 선택하세요. 상호작용으로 인해 약물의 효과가 떨어지거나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혈압약을 드시는 분이 칼륨이 많이 들어간 건강기능식품을 드시면 혈중 칼륨 농도가 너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또한 혈액 응고 억제제를 드시는 분이 오메가3나 비타민 E를 드시면 출혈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당뇨병이 있으시다면 혈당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성분들을 주의하셔야 합니다. 글루코사민뿐만 아니라 크롬, 계피 추출물, 비터멜론 추출물 등도 혈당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혈당을 체크하시면서 변화를 관찰하세요. 또한 건강기능식품에 설탕이나 과당이 들어있는지도 확인해 보세요. 신장 질환이 있으시다면 단백질이나 칼륨, 인이 많이 들어간 제품은 피하셔야 합니다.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이런 성분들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해서 몸에 축적될 수 있습니다. 간 질환이 있으시다면 철분제나 비타민 A가 과도하게 들어간 제품은 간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건강기능식품을 구매할 때는 믿을 만한 곳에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약국이나 대형마트, 백화점 등에서 구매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인터넷이나 홈쇼핑에서 파는 제품 중에는 과대 광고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질병을 치료한다거나 즉각적인 효과가 있다고 광고하는 제품은 의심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의료진이 추천한다고 광고하는 제품도 주의하세요. 실제로는 광고료를 받고 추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격도 중요한 고려사항입니다. 너무 저렴한 제품은 원료의 품질이 떨어질 수 있고 너무 비싼 제품은 광고비나 포장비가 과도하게 포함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적정한 가격대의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같은 성분이라도 브랜드에 따라 가격 차이가 클 수 있으니 여러 제품을 비교해 보세요. 건강기능식품을 드실 때의 주의사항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정해진 용법과 용량을 꼭 지키세요. 많이 드신다고 해서 효과가 빨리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부작용의 위험만 높아집니다. 또한 여러 제품을 함께 드실 때는 같은 성분이 중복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예를 들어 종합 비타민과 별도의 비타민C를 함께 드시면 비타민C가 과다 섭취될 수 있습니다. 건강기능식품은 최소 3개월 이상 꾸준히 드셔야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균형 잡힌 식사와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휴식입니다. 건강기능식품은 이런 기본적인 건강관리의 보조수단일 뿐입니다. 건강한 식습관 없이 건강기능식품만으로는 건강을 유지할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건강기능식품을 드시다가 이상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중단하시고 의사와 상담하세요. 두드러기나 가려움, 소화불량, 어지러움, 두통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알레르기 반응이 의심되는 증상이 나타나면 응급실을 방문하셔야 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면 건강기능식품을 선택할 때는 식약처 인정 제품인지 확인하고 원료와 함량을 꼼꼼히 살펴보며 현재 복용 중인 약물과의 상호작용을 고려하고 믿을 만한 곳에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해진 용법과 용량을 지켜서 꾸준히 드시되 기본적인 건강관리를 소홀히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노후를 위해서는 현명한 선택이 필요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항상 건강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